어떤 선거에 그 룰을 만드는 선거법의 문제를 가지고서는 이거는 다수가 밀어붙이게 되면 이게 이제 유신헌법이 되는 거고 이게 독재헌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 두 가지 사안은 다수결로 밀어붙일 사안이 아니다. 이건 끝까지 협상해야 될 문제고 정 이번 국회에서 타협을 못하면 다음 국회에서 해결할 문제고 그렇게 정치적으로 풀어가야 될 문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는 이 사안을 어, 유신과 <laughs> 연결을 한다는 건 굉장히 어이가 없는데요. 사실은 연동형 비례대표제는 민심을 더 많이 반영시키는 그런 선거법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국민들한테도 호응을 얻고 있는데 이것이 유신 얘기로 연결된다는 거는 조금 맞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연동형, 예, 예, 예.
한 가지 더 얘기.
보고 있고요.
근데 오늘 또 나경원 원내대표가 이야기를 하는 바에 따르면 애초에 민, 민식이 법안은 필리버스터 대상에 포함시키지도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아, 그건 맞죠. 예, 그거는 나경원 원내대표 말이 맞습니다.
음.
왜냐하면 백구십구 개의 안건에 대해서 우리가 부의된 안건에 대해서 필리버스터를 걸 때 민식이법은 법사위를 통과하지 않아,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그 대상 백구십구 개 목록에 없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 이후에 그 통과된 거고 민식이법은 본회의가 진행하는 과정에서 추가 안건으로 상정될 상황이었어요.
예. 음.
그렇기 때문에 한국당에서 필리버스터를 건 안건에 없었다는 거는 나경원 원내대표의 말에 맞는 겁니다.
예, 그래서 지금 한국당에서 주장하는 것이 본회의를 열지 않았기 때문에 통과되지 않은 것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아니 근데 중요한 거는 필리버스터를 하는 거는 진짜로 쟁점 사안에 대해서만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백구십구 개를 전체를 한다는 거는 국회를 마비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문희상 국회의장도 사실 열 마음이 안 생기는 거죠. 모든 걸 다 걸어놓고서 회의를 또 하자. 그러면 개별 항목 하나하나마다 주도권을 그러면 필리버스터 하고 싶으면 하고 말고 싶으면 말고 이게 국회 운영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쟁점 사안에만 걸고 그거는 충분히 이제 국민도 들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면 필리버스터를 해야죠. 그렇지만 그렇지 않은 것들은 일괄적으로 처리를 해야 되는 것이고 음. 그런 부분에서 오신환 원내대표가 그 얘기하는 거는 전 적절하다고 봐요. 그러니까 비쟁점 법안들은 먼저 처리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쟁점 법안들은 오히려 토론을 해서 실질적으로 뭐, 뭐가 좋다 나쁘다 얘기한 다음에 표결 처리하자. 그게 맞다고 봅니다.
예, 이 오신환 원내대표의 중재안은 어떻게 좀 보고 계십니까?
어, 원포인트로 하자고 한 거고, 아, 그거는 한국당 입장에서는 당연히 받죠.
음.
어, 나경원 원내대표도 얘기했습니다.
얘기를 했죠, 예.
그, 예, 그거는 하겠다. 음. 근데 아마 민주당이 못 받을 겁니다.
음.
왜냐하면 한국당 입장에서는 지금 그 나경원 원내대표가 이거 이제 비쟁점 법안을 이제 연기한 거에 대해서도 아, 이걸 다 했었어야 되느냐, 일부만 했었어도 되는데 라는 얘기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빨리 그 또 이 민심의 역풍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떤 뭐 그 뭐 어린이 교통법이라든지 또 여러 가지 그 어, 국민들의 민생과 관련한 법안은 통과시키는 게 맞고요.
예. 음.
그래서 당연히 오신환 원내대표의 협상안을 받을 것이고 사실 국회가 그렇게 돼야 됩니다.
음.
아, 그렇게 해서 처리할 건 처리하고 그다음에 필리버스터를 걸 거는 걸어서 그 합법적 의사 진행 방해를 들어가는 거죠. 예, 소수가 할 수 있는 권한이니까.
음, 그렇게 해서 사실 일부 필요한 민생 법안을 통과시키고 나머지 패스트트랙 법안 같은 경우에는 협상을 하면 참 좋겠는데 뭐 지금 이인영 원내대표 오늘 기자회견에서 한 내용만 봐도 민생 법안 처리 정신이 지켜질지 의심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럼 그 일주일 동안 과연 여당과 야당이 협상은 할 수 있겠습니까? 그 실현 가능성은 좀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저는 현실적으로 현재 일주일은 거의 여론전이 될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 그 오전에는 이제 이인영 원내대표가 하고 오후에는 이제 나경원 원내, 원내대표가 기자회견을 하면서 입장 발표를 했는데 거의 극단적으로 할 수 있는 거친 용어들은 다 썼습니다.
예. 음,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사, 지금 이 상황은 그 쉽게 이렇게 해결될 상황은 아니고 거의 한 일주일간은 거의 그 극악한 표현을 다 쓰면서 상대방을 공격하는, 그러면서 본인의 정당성과 민심을 얻는 그런 형식으로 진행될 거고요.
음. 음.
근데 그 속에서 또 물밑에서는 또 그 여러 이제 또 중진 의원들이 움직이면서 타협점을 좀 찾아 나가는 게 정치 아니겠나 이래 싶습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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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주당은 사실 뭐 더 이상 협치는 없다라고 선언까지 한 상황이다 보니까 다른 야당과 오히려 공조를 해서 추진을 하겠다 이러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지금 민주당에서 만들어낼 수 있는 시나리오는 어떤, 어떤 것들이 있는 겁니까?
그러니까 지금 뭐 민주당도 필리버스터를 해놓으면 어, 법안 처리는 어려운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계속해서 야당에게 압박을 하는 거 외에는 지금 말씀하신 대로 공중전을 계속 펼쳐야죠.
예.
그래서 이런 필리버스터가 굉장히 부당하다. 어, 국회를 마비시키고 있다. 민생 법안까지 마비시키고 있다. 뭐 이런 것들을 부각시키면서 자유한국당을 압박할 텐데 그 과정 속에서 저는 어, 제일 중요한 거는 원 플러스 사가 어느 정도 상당한 부분의 합의를 어, 만들어내고 어, 그 상황 속에서 또 어, 자유한국당과의 어떤 어, 물밑 대화를 열어가는, 왜냐하면 어떻게 해도 사실은 어, 여당이 집권당으로서 정국을 주도해야 되는 거죠.
예.
음. 궁극적인 책임은 어, 민주당이 지는 것이기 때문에 이 장면이 나중에 연말까지 안 풀린다. 결국에 책임은 또 민주당한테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금의 상황에서 어, 자유한국당을 다시 끌어내고 어, 타협점을 만들어내고 이런 노력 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교수님 말씀에 전적으로 공감을 하는데 그 지금 뭐 이인영 원내대표가 이제 협상의 정치는 종언을 선언한다 뭐 이런 게 정말 좋은 표현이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여당의 원내대표는 상당히 이럴 때 정치력을 발휘해야 됩니다. 음. 거친 언사로 서로 자극한다고 정치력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듯이 이게 지금 당장은 한국당의 큰 부담이겠죠. 왜냐하면 다른 법안하고 연계했으니까 어 저거 뭐야 이런 그 의외의 반응을 하면서 민심이 한국당에게 별로 좋지 않겠지만 이게 진행이 돼 나가면 또 달라져요. 민심의 풍향계가 바뀌면서 이것을 계속 정쟁의 이 상황에서 헤어나게 하지 못하는 여당의 정치력에 대한 문제로 바뀌거든요.
예.
그런 점에서 연말까지 계속 이 상황을 끌고 갈 수 없기 때문에 민주당에서는 어떤 대안을 만들어야 된다, 이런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니, 제 말씀을 조금 부연을 하면
예.
예.
최선의 노력을 여당이 다 해야 돼요. 그런데 어, 연말까지도 이 부분에서 원천적으로 지금의 입장을 계속해서 자유한국당이 견지를 한다면 표결 처리해야죠.
아, 여기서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뭐 예, 저는 마지막 수순은 결국엔 이인영 원내대표가 얘기한 것처럼 결단을 내려서 국민의 답답함을 이 연말까지로 정리를 해줘야지 음.
예.
언제까지 해를 넘겨서까지도 아직도 패스트트랙 얘기를 계속해야 된다 그러면 국민들은 뭐 정치에 식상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음, 예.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근데 다른 법안이면 그 표결 처리를 해야죠.
예.
어차피 민주주의라는 게 결국 소수의 의견을 들어서 소통하고 하지만 결론적으로 안 될 땐 다수결의 원칙으로 가는 겁니다.
예.
그런데 이 사안은 다른 거죠. 뭐냐면 권력 구조를 만드는 공수처의 문제와 또 어떤 선거에 그 룰을 만드는 선거법의 문제를 가지고서는 이거는 다수가 밀어붙이게 되면 이게 이제 유신헌법이 되는 거고 이게 독재헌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 두 가지 사안은 다수결로 밀어붙일 사안이 아니다. 이건 끝까지 협상해야 될 문제고 정 이번 국회에서 타협을 못하면 다음 국회에서 해결할 문제고 그렇게 정치적으로 풀어가야 될 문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는 이 사안을 어, 유신과 <laughs> 연결을 한다는 건 굉장히 어이가 없는데요. 사실은 연동형 비례대표제는 민심을 더 많이 반영시키는 그런 선거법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국민들한테도 호응을 얻고 있는데 이것이 유신 얘기로 연결된다는 거는 조금 맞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연동형, 예, 예, 예.
한 가지 더 얘기. 지금의 선거법은 예컨대 한 뭐 이십오 퍼센트 득표율이 가진 정당이 한 사십 퍼센트를 대표하고 있어요. 의석수를 차지한다고. 그러면 어 우리가 투표율을 한 오십 퍼센트를 가정한다면 십이 점 오 퍼센트가 사실상 사십 퍼센트를 넘는 의석수를 확보하는 이 민심과는 굉장히 괴리된 대표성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아, 저는 예, 무슨 말씀인지 알겠는데 전 비례성을 강화하는 거에 대해서 동의하고 또 연동형 비례대표제도 의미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소수정당을 강화하는 측면에서. 그런데 그런 연동형 비례대표제는 실제로 대통령 권력을 훨씬 더 강화시킵니다. 왜냐하면 소수 정당들이 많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다수당, 다수, 다수당이 그 정부를 견제해야 되는데 소수당이 되면은 소수당을 다 그 핸들링하기가 좋은 거죠. 그래서 음. 현재도 제왕적 대통령제라고 얘기하는 부분이 강화된다. 그래서 실제 연동형 비례대표제는 선거제도는 대통령 권력 구조의 문제, 즉 내각제를 개헌을 하든 연립정부를 형성을 자유롭게 하든 이런 형태의 틀과 함께 병행돼야 되는 문제지, 그렇지 않고 선거제도만 개혁하면 실제 대통령제가 강화되면서 또 다른 문제를 야기할 수 있다. 이런 게 정치학계의 예약이 아닙니까?
시간 주십니까?
예, 잘 짧게 좀 마무리를 좀 짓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뭐 말씀하신 부분이 전혀 뭐 틀리다 뭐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런 효과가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개헌과 이게 연동이 돼야 돼요. 어, 우리가 지금 삼권 분립이라고 얘기하지만 대통령의 권한이 아주 비대한 건 맞습니다. 이걸 현격하게 줄여야 되는 것이고 이런 장면에서 연동 비례대표를 같이 가면 효과가 더 커지죠. 하지만 지금 이 하나하나를 두 개 다 묶어서 한꺼번에 처리라는 것이 불가능하잖아요. 그러면 선거법이라도 하나 처리해서 민심이 더 많이 반영되는 걸 하고 그, 작용, 그 상황에서 부작용이 있다 그러면 더 정치권에서 노력해서 개헌하면 되는 거죠. 개헌도 많은 국민들이 지금 원하고 있거든요. 그것들을 지금 개헌의 어떤 발목을 잡고 있는 게 누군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뭐 사실 민주당은 계속해서 좀 강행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군소정당과 좀 뭐 같이 공조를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걸 이렇게 되고 앞서 초반에 좀 언급해 주셨던 것처럼 이 국회 내에 이제 필리버스터를 하고 나서 다음 임시국회가 열리면 또 법안을 통과시킬 수 있고 이런 상황을 한국당이 모르진 않았을 거란 말이죠. 그럼에도 이걸 강행을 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홍준표 대표도 전 대표도 좀 답답함을 토로하는 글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그럼 한국당은 어떤 좀 출구 전략을 가지고 이런 것들을 좀 시도하고 있는 거라고 보십니까?
그 홍준표 대표께서는 이제 공수처는 주고 선거법을 받자. 예를 들어서 뭐 공수처는 나중에 우리가 또 바꾸면 되지 않냐. 또 일면 맞는 얘기일 수 있어요.
예.
어, 그런데 그 예를 들어서 그것에 대한 민주당의 의견도 확인된 바가 없고 또 그동안 그 한국당이 공수처에 대한 문제를 끊임없이 제, 끊임없이 제기해 왔는데 그거를 뭐 무슨 뭐 완전 뭐, 뭐 거래하듯이 그렇게 해버렸을 때는 저는 민심의 역풍을 받을 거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공수처와 관련해서는 그 기소권을 어, 기소권과 수사권을 다 줘서 또 다른 검찰 이상의 권력을 주는 구조에 대해서 어떤 문제점을 개선할 수 있는 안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예.
선거법과 관련해서는 저는 이 선거법은 그 기존 선거법대로 그대로 치러야 된다. 왜냐하면 당사자들이 합의 안 되는 상황에서는 기존 룰을 가야지 어떻게 소수 정당 몇 개하고 협의해 갖고 바로 선거제를 바꿉니다. 바꿉니까?
예.
그러면서 저는 아까 김 교수님이 얘기하셨듯이 저는 그 다음 국회에 개헌과 관련해서 연동해서 권력 구조의 문제와 이 선거 제도의 문제를 같이 패키지로 묶어서 협의하고 처리해야 될 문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단식 농성을 종료한 황교안 대표가 내일 당무에 복귀를 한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지금 뭐 전국 상황이 굉장히 좀 복잡하다 보니까 회복이 좀 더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일찍 복귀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지금 원외 대표이기 때문에 지금 이 상황이 국회 내에서 풀어져야 되는 상황들이 굉장히 많지 않겠습니까? 어떤 일을 좀 할 수 있을 거라고 보십니까?
그렇게 많지가 않죠. 단식을 하면서 사실 어르, 얻은 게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그 전에 장면을 우리가 보면 어, 황교안 대표의 리더십에 대한 의구심, 이게 당내에 상당히 퍼졌는데 어, 그 팔 일 동안의 어떤 단식을 통해서 어, 당내 어떤 통제력이랄까요? 주도권은 확실히 쥐고 있다.
예.
근데 문제는 이제 야당과의 관계 속에서 쟁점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것이 지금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연동형 비례대표제와 공수처 문제인데 여기서는 사실 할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지가 않은 거죠.
예. 예.
그리고 주도권은 어차피 원내대표가 쥐고 있는 것이고 음. 그래서 한동안 이제 어, 주도권, 당내 주도권도 사실상 가져가기 굉장히 어려운 것이고 음. 원내대표 중심으로 당이 운영될 수밖에 없는 한계가 여기 있다라고 봅니다.
예. 어떤 역할을 좀 할 수 있을 거라고 보십니까?
어, 말씀하셨듯이 당장 지금은 원내대표의 역할이고 원내 싸움이기 때문에 황교안 대표가 이제 원외 인사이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개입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이제 일단은 당대표라는 어떤 무게감이 있기 때문에 당으로 복귀를 했을 때는 어, 전체 원내의 투쟁 전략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황 대표님께서는 이 다음 단계를 준비하셔야 됩니다.
예.
사실은 지난번에 조국 그 전 장관 사퇴시킨 투쟁 이후에 그 다음 단계 준비가 안 돼 있어갖고 계속 계속 저, 저 스텝이 엇갈려갖고 그 어려움을 겪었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인재영입, 뭐 통합, 막 여러 가지가 막 다 엉켜버렸는데 저는 이번에도 역시 황교안 대표님은 이번에 패스트트랙 정국 이후에 필리버스터 정국 이후에 그 다음 단계 어, 이, 이것이 성공했을 때 그리고 실패했을 때 한국당은 어떻게 통합을 통합을 이뤄 나갈지 어떻게 인적 쇄신이 일어나갈지를 준비하셔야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번엔 다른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투기 논란으로 물러났던 김의겸 전 청와대 대변인이 글을 올렸습니다. 서울 흑석동에 있었던 그 논란이 된 상가 건물을 팔겠다. 그리고 그 차액을 전액 기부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런 결정은 어떤 배경에서 나온 거라고 보세요?
그러니까 저는 명예회복을 좀 하고 싶다. 뭐 그런 거, 거기 문구에도 에스엔에스에도 그 문구가 있더라고요.
예.
그 차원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거기에 차액을 이제 기부를 하는 것을. 그러면서 이제 다시 무주, 무주택자로, <laughs> 무주택자로 돌아간다. 뭐 그렇게 써놨는데 어, 그것보다는 에스엔에스에 올린 목적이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더 많은 사람이 좀 알아줬으면 어, 이게 제 추측인지만 어, 차기 총선과 연동이 된 거 아닌가. 그래서 뭔가 좀 정지를 할 필요성이 어, 본인의 어떤 상황을 정리하고 어, 과거에 있었던 어떤 의혹 같은 것들을 좀 말끔히 씻어내야 될 필요성이 있지 않았을까.
아. 그러면 출마할 의사를 가지고 이런 글을 올린 것이다라고 보신다는 거죠?
저는 뭐 개인적으로는 그런 부분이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솔직하게 본인의 어떤 명예회복적인 차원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봐요.
예. 예. 어떤 좀 의도가 있었다고 보십니까?
출마를 준비하는 거죠. 누가 봐도 출마를 준비하는 거고 그래서 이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한 건데 음.
어.
저는 그게 좀 하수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
왜냐면은 그게 그렇게 공개해갖고 뭐 기부하고 이런다고 해서 국민의 마음이 돌아서지 않습니다.
음.
실제로 이십육억이라는 그, 그 건물을 매입할 때 십억의 대출을 빌렸어요.
음.
그게 청와대 대변인이, 그리고 그때 문재인 정부에서는 지금도 그렇지만 서울의 집값은 계속 올라가고 있고 부동산을 못 잡고 있는 정부, 정권에서 청와대 대변인이 부동산에 대해서 투자를 하고 십억을 갚으려면 한 달에 뭐 삼십 년 장기 뭐 그 납부를 한다 하더라도 한 오백만 원씩 내야 될 텐데 그거 어떻게 청와대 대변인 월급으로 감당하겠습니까?
음.
이거는 그래서 이런 문제에 대해서 국민들이 안 잊고 있다. 그러면 제가 볼 땐 더 낮은 자세로 인해서 임하면서 조용히 처리했어야 돼요.
예.
그러면 나중에 알려지면서 아, 김의겸 대변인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이렇게 처리했고 이걸 기부했고 이러더라 라면서 국민들의 마음들이 녹아요.
음. 예.
그런데 이걸 뭐 대놓고 에스엔에스에 얘기하면서 내 차액을 기부하겠다. 좀 웃기는 얘기죠. 저는 이렇게 되면 정치 복귀하기 쉽지 않을 거다 이렇게 봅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